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아멘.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다면 교회의 장로들을 청하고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세계복음화의 언약 속에 전도의 가장 중요한 열쇠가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제일 먼저 병든 자들, 연약한 자들을 치유하시고 응답하시고, 한 사람이 치유받았을 때 그 사람이 중요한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 세계복음화의 중요한 일꾼으로 쓰임받았습니다. 또 지금까지도 저희에게 복음서 가운데 가장 많이 읽히는 내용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치유하신 중요한 삼십팔 년 된 병자, 중풍병자, 많은 귀신에 들린 사람들, 간질병 하는 사람들, 그 혈루병 걸린 여인, 이 여인들이, 사람들이 치유된 사건이요. 지금도 저희에게는 아, 중요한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갖게 하고 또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확증시켜주는 중요한 사건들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에게도 동일한 역사가 일어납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문제가 있고 또 병든 자가 있느냐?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여기서 말하는 장로님은요, 지금 저희 교회에서, 지금 현대교회, 장로교회에서 얘기하는 장로님 중에, 어, 옛때 당시에는 교회에 가르치는 장로, 또 교회를 다스리는 장로. 그래서 오늘날 저희에게 교회에 있는 장로님은 교회를 다스리는 장로님, 목사님은 교회에서 가르치는 장로님. 좀 특별하게 완전하게 구분이 있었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장로라고 세워졌을 때는 그렇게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각 교회에 목회를 하는 분들 계셨고요. 또 교회에 살림을 사시는 분들 계셨고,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무슨 말이면요, 교회의 리더들, 교회의 중직자들, 교회 사역자들, 믿음의 모델들, 믿음의 증인들 또 영적 서밋들을 불러서 그들과 함께 기름을 바르고 그를 위하여 기도해라. 기름을 바른다는 뜻은 지금은 많은 의약품이 있지만 이때 당시에는 약이 제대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로 표현하면 병원에서 준 약, 또 병원의 치료를 주의 이름으로 받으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중요한 응답이라고 생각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이 역, 약을 통해서 역사할 수 있도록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함께 기도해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결국 우리의 병이 낫고 안 낫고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요, 우리를 죄와 저주와 실패와 사단의 권세에서 구원할 것인데 혹시 그 사람이 죄를 지었을지라도 사함을 받을 것이다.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가 들어오는 원인이 있습니다. 병에도 원인이 있습니다. 교통사고와 같은 사고 때문에 나기도 하고 또 나이 들어서 노환으로 오는 병도 있고, 그런데 성경에만 나와 있는 병이 범죄함으로 그 죄값으로 오는 병이 있고요. 또 사단이 잡고 귀신이 역사에서 오는 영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의 질병들 가운데 만약 우리의 죄값으로 와 있는 그런 문제라면, 또 귀신이 역사하는 문제라면 믿음의 기도가 이 모든 영적 문제의 배경을 치유할 것이다. 오늘 아침에 저희가 다시 한번 믿음으로 붙잡아야 될 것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분입니다. 오늘날은 이 병이 더 복잡해져서 마음의 병도 병이고요. 영적인 병도 병이고 생각의 병도 병이고, 어저께 그 저녁에 뉴스에 나왔는데 스물두 명을 그 죽이고 그 쇼핑몰에서 볼링장에서 총기 난사를 했던 사람이 자살한 채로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올해만 네 명 이상, 세 명, 네 명 이상 무차별로 총기를 쏴서 죽은 사건이 오백 건이 넘습니다. 그러면요, 하루에 한 건 이상 미국 전역에서 발견이 된 겁니다. 매일같이 사람들을 어마어마하게 총기로 죽이고 있는데 이 문제가 어디에서 옵니까? 이 문제가 마음의 병, 생각의 병에서 옵니다. 그리고 더 깊이 보면 사단의 역사입니다.
총기 사건을 일으킨 사람도 어마어마한 영적인 문제에 잡혀 있는 사람이고, 그러면 그 사람 한 사람 때문에 그 주변의 가족이 그때까지 얼마나 큰 고통을 받았겠습니까? 또 이 사건을 터뜨리고 나면 그 사고를 낸 사람의 가족들은요, 정말 평생 고개 들고 못 다닙니다. 근데 더 심각한 것은요, 총기 사고 나서 죽임을 당한 사람들 주변 사람들입니다. 특히 자녀들이 이런 총기 사고로 죽고 나면요, 평생 그 부모는요, 웃을 수가 없게 됩니다. 웃고 행복한 시간을 가지면 자녀에게 죄책감이 느껴져서요, 그 무거운 마음의 짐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또 그 자리에 가게 된 데 원인 제공한 사람들, 이 사람들은요, 자책하게 되고요. 또 그 사건 현장에서 내 친구나 가까운 사람이 죽었을 때, 친척이 죽었을 때, 가족이 죽었을 때 나만 살아나온 사람은요, 평생 그 트라우마와 죄책감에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영적 문제에 있는 사람 때문에 그 사람의 주변 사람, 그 사람이 사고 친 것에 의해서 그 주변 사람, 어마어마한 사람이 지금 엄청난 고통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미국에 지금 오백 건 이상, 거의 육백 건 가까이 올해만 난 총기 난사 사건인데, 그럼 미국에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이 마음의 병, 생각의 병에 잡혀 있는지 모르고요. 이 사건들 때문에, 이 문제들 때문에 생긴 병으로요, 지금 미국이요, 어마어마하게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미국의 모든 사람들 가정마다요, 정신 문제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은요, 우리 아이들이 에이디에이치디 약을 먹는 아이들, 또 우울증 약을 먹는 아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특히 대학생들 사이에요. 이 우울증 약 먹는 게 더 이상 이게 뭐 창피하거나 숨길 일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이 불안증 해소 못해가지고요, 우울증 해소 못해서 약에 의지해서 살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하나님께서 저희를 이 시대를 살릴 수 있는 교회의 장로로 부르셨습니다. 이 시대를 치유할 수 있는 비밀을 가진 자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서 이 시대를 치유할 줄 믿습니다. 병든 자가 있느냐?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리스도의 증인들을 부를 것이요, 그리스도의 믿음의 영적 서밋들을 부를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저희가 그래서 시대의 영적인 문제를 보면서 우리 객관적 사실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신 문제에 있었던 사람들이 복음을 받고 나서요, 내가 이제 믿음으로 이겨내겠다 하면서요, 약을 갑자기 끊으면 호르몬 관계 때문에요, 이 갑자기 약 먹던 것 때문에 이게 몸의 균형이 깨져가지고요. 얼마나 고통받는지 모릅니다. 또 의사들도 이 약을 주는데 그 정도에 따라서 주긴 하지만 수많은 약이에요. 또 수많은 농도, 이거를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실험적으로 이걸 먹여보고 그거에 대한 반응에 따라서 또 약을 바꿔보기도 하고 또 그 농도를 바꿔보기도 하고, 그러니 정확한 데이터 없이요, 계속해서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긴 하지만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거에 필요했다는 것을 하면서 더 중요한 것이 뭡니까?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할 것이다. 또 이런 총기 사고와 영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참 현대의학으로도 원인도 알지 못하는 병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 원인을 발견했다고 해도요, 약 한 병에 몇만 불 되는 약이 주사 한 주사에 몇만 불 되는 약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치료를 하기 위해서 뭐 경제 문제, 가정 문제 뭐 이런 부분들이요. 한 가정에 한 사람이 병이 들면요, 그 가족을 돌봐야 되기도 하고 경제 문제에 빠지기도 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위에서 고통받는지 모릅니다. 병든 사람과 그 주변 모든 가정 살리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시대에 믿음의 모델로, 장로로, 치유자로 파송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은혜가 큽니다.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마음의 병, 생각의 병, 전부 이 모든 영적 문제에서 우리를 하나씩 하나씩 치유하시고 응답을 쌓아주셔서 이제는 이 시대, 병든 시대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차라리 모르는 게 약이라고요. 예전에는 무슨 병이 무슨 병인지 몰라서 그냥 다 똑같이 기도했습니다. 근데 요즘은 의학이 발달되다 보니까요, 병도 구체적으로 알게 되고 내용도 구체적으로 알게 되고. 근데 예전이나 지금이나 비슷한 게 뭐냐면요, 우리가 관리할 수 있는 병이 있는데 관리 못하는 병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정말 병이나 문제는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하는 중요한 하나님의 계기가 되는데, 요즘 현대의학이 발달되고 현대과학이 발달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리스도 앞에 나오는 것보다는 병원을 찾아가고 거기서 안 되면 좌절하고 낙심하고 또 이 병원 갔다가 저 병원 갔다가 많은 병원 찾아다니고 병의 원인을 찾고 하긴 하는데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은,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나라 회복하는 것은 잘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방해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희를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먼저 세우시고 부르셔서 은혜와 증거를 주시고 복음 전하는 이 시대를 치유하는 전도자로 부르셨습니다. 우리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이고 우리 개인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고 우리로 이 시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워서 파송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병든 시대를 바라보며 이 시대를 치유하는 전도자의 기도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이 시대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 되신 그리스도를 체험한 증인으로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붙여주신 수많은 영혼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소망을 증거하는 전도자의 축복 누리게 하옵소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부르시되 전도자로 이 시대를 살릴 복음의 치유자로 부르시고 먼저 저에게 새 은혜 주시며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게 하시고 이 시대를 바라보며 그리스도의 깃발을 들 수 있게 하시고 주님께 나올 수 있는 큰 길을 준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먼저 저에게 성령의 충만함 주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의 사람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증거 있는 증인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는 말씀 사역자로서 치유자로서 쓰임받게 하옵소서. 오늘 아침 우리의 영혼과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가정의 역사했던 모든 죄와 저주와 지옥과 사단과 실패와 가난과 모든 흑암 세력이 결박받고 떠나게 하시고 마음의 불신앙과 무거웠던 짐이 십자가 앞에 내려지는 복된 날 되게 하시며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는 참된 빛이 회복되어지고 기쁨과 소망을 붙잡는 복된 아침 되게 하옵소서. 또 우리 귀한 후대 렘넌트를 위하여 하나님 모이는 모든 모임들 가운데 주님께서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하시며 미래를 살릴 그리스도의 빛을 누리고 시대를 치유할 귀한 후대 렘넌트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